인도네시아의 어느 마을에서 할례 의식을 위한 축제가 한창인데요. 느닷없이 질주해 온 차량에 연회장이 엉망이 되고 화가 난 사람들이 운전자를 향해 무섭게 달려드는데.

한편 딸 케네스가 방문하자 카리나가 반가움에 마중을 나가지만 무시를 해버리는데. 아, 가서 udah masakin ayam goreng kesukaan kamu. Makasih b u k a s a a Udah janji sama mama apa nggak boleh makan gorengan kan abis batuk kan? 샤워를 끝내자마자 아이들을 찾는 남편. 그런데 그의 모습이 좀 전과 달라 보입니다.

Oh, saya di sini ya. Aku tuh udah pikirin, Pak. Nanti uangnya mau aku pakai untuk bikin usaha sendiri supaya aku sama Raihan bisa mandiri, nggak bergantung sama orang lain. Kamu berdua pernah mikir nggak kalau kalian cerai lalu Raihan gimana? 남편 외도로 이혼을 생각하고 있다는 걸 밝히는데 karena bapak selalu maksain semua harus ngikutin maunya bapak mau itu bikin kita sakit hati mau itu bikin kita marah termasuk waktu bapak nikah sama sahabat aku sendiri pak berkali-kali gue mau jelasin kau jelasin apa ha? jelasin apa gue pengen tahu 비즈니스로 시작했던 대화가 점점 감정 싸움으로 변질되자 스트레스가 극에 달한 디미는 서둘러 대화를 결단 짓고 끝내 버리죠. 아, 아 하? dari e r k a a n r a a a m r e a i n e n e r n a a u i m a a s i s a a b a p a k 그런데 갑자기 그의 상태가 어딘가 좋지 않아 보입니다. 무언가 알수 없는 변화가 일어나더니 디미는 흉측한 좀비의 모습으로 다시 깨어나고 살아있는 사람에 반응하여 무지성으로 달려들기 시작하는데 감방이 말려보지만 아무것도 분간하지 못하는 아버지는 오히려 목표를 바꾸어 공격하고 그렇게 몸싸움을 벌이던 도중 들고 있던 석궁의 방아쇠가 당겨져 그의 머리를 향해 발사가 되버리죠. 파리스, 포카이, 잠깐, 진짜 아빠. 한편 좀비에 대해 무지했던 그들은 아버지가 이미 죽었던 걸 모르고 자신들이 말리는 과정에서 죽인 거로 생각하며 심한 자책감에 시달리는 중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미 저택에 좀비 감염이 퍼져버렸고, 가족들은 서둘러 피신해야만 했습니다. 사람들이 기괴한 모습으로 달려드는 것에 겁을 먹은 두 사람은 더 이상 가족들을 찾아볼 새도 없이 일단은 집으로부터 멀리 도망가게 되는데, 그렇게 랜드마크가 될수 있는 촌장의 집에서 만나기로 하지만. 경찰에 알리기 위해 집을 나섰던 아리스가 행사 중이던 연회장을 덮치고 좀비 감염을 퍼트리고 있었죠. 목적지 부근까지 도착은 했지만, 끔찍한 광경만 보이는 상황에서 케네스는 루드 일행에게 자기 위치를 알려주기 위해 자동차 경적을 울리는 경솔한 행동을 하는데요. 그래도 두 사람이 시끌벅적하게 달아난 덕분에 촌장 집 주변은 조용해졌고, 로드는 이 틈을 이용해 아리스가 몰고 나갔던 차량을 타자고 합니다. 안 말아! 안 말아! 안 말아! 하나쯤은 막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좀비에게 덤벼든 루드. 어찌어찌해치우고 들어오긴했지만 그만 팔을 물리고 말죠. 아. 가만히 있어. 자신의 변이를 직감하고 아들에게 마지막 말들을 남기고는 결국 그는 좀비가 되고 마는데요. 한편, 계속되는 일들로 평정심을 잃은 밤밤과 케네스는 한눈을 팔다가 교통사고를 내고 마는데, <laughs> 큰 사고가 났음에도 쉴 틈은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쫓아오는 좀비 무리가 여기까지 도달했고 아무것도 모르고 있던 사람들을 공격하면서 그 숫자가 더 늘어나게 되었죠. 구야, 구간이! 구간이! 두 사람의 신고에 더불어 비상사태가 발령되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자 경찰들이 사태 파악을 위해 현장으로 서둘러 출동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은 들어본 적도 없는 처음 경험해보는 일이기에 경찰들도 순식간에 당하고 마는데, 겨우 목숨 많은 건진 채 서장 혼자 경찰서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피투성이가 된 그가 걱정되는 부하 직원 라만과는 다르게 케네스와 반방은 서장이 어떻게 변할지 알기에 무척 경계하게 되는데요. 좀비의 약점인 머리를 공격하지 않아 죽지 않고 다시 일어난 서장. 그런 그를 세 사람은 때리고 밀쳐, 어떻게든 철창 안에 넣어버리는데 성공하죠. 그때 큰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사람들이 몰려가는 걸 곰곰이 지켜본 나만이. 어떤 실험을 해보는데, 해가 어느덧 저물어 가기 시작하고, 세 사람은 폭죽으로 좀비를 유인한 뒤 오토바이를 타고 도망갈 계획으로 무장을 갖추며 준비 중입니다.

드디어 계획에 성공하고, 서둘러 경찰서 밖으로 뛰쳐나오는 세 사람. 비껏 <목소리로> 소리로 멀리 유인했던 좀비들이 다시 총소리를 내면서 주변으로 끌어모으게 돼버렸는데, 점점 더 많은 무리가 모여들면서 모든 게 끝이라고 생각한 그 순간 <laughs> 천둥 소리와 함께 소나기가 퍼붓기 시작하자 청각에 민감한 좀비들이 혼란스러워하며 하던 행동을 멈춥니다. <laughs> 한편 밍씨의 집에 있던 사람들도 비가 오는 틈을 이용해 서둘러 마을을 빠져나갈 공리를 하는데요. 불행히도 소나기는 금방 그치고 다시 좀비들의 기습을 받게 되는데 시각 링시는 오토바이를 몰며 남자친구인 라만이 있는 경찰서로 향하고 있었죠. 트럭에 자기가 있다는 걸 알리고 싶었지만 불필요한 소음 때문에 되려 조용히 지나갈 수 있던 그들에게 좀비의 관심이 끌리도록 한 꼴이 되었는데요. 소음으로 유인할 수 있는 시간은 잠시뿐, 트럭 주변은 금세 포위당했고, 이대로 계획 없이 갇혀있기보다는 일단 남자들과 합류하기 위해 경찰서로 가기로 합니다. 경적을 울리며 가능한 많은 좀비를 모두 몰고 다니는 트럭은 브레이크까지 말을 듣지 않는다며 멈추지 못해 그대로 경찰서의 정문을 부숴버리면서 모두를 위험에 노출하는 어처구니없는 짓을 저지르게 되죠. 부서진 문 틈을 비집고 들어오는 좀비들과 발을 닫혀 움직이지 못하는 방법, 그리고 겁에 질려 뒷걸음질 치던 닝시는 감옥에 갇혀 있던 서장에게 물리게 되는데. <놀라> <놀라> 몸을 뜯어먹히며 고통에 짓눌리는 그 순간에 라마는 청혼 반지를 그녀의 손에 끼워주며 죽기 전까지 그녀에 대한 사랑을 보여줍니다. 을 비집고 들어온 좀비를 가까스로 해치웠지만 좀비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다리를 다쳐 도망갈 수도 없었던 그는 차에서 흘러내리는 기름을 보고 좀비들을 자기 쪽으로 유인해 같이 자폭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강밤의 희생 덕분에 세 사람만이 경찰서에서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엄마 <laughs> 상처를 입어 변이가 시작된 케네스는 두 사람과 함께하면 안 된다는 사실에 단념한 채 작별 인사를 남기고 그들이 떠나는 길에 어떤 방에도 받지 않도록 달려오는 좀비들에게 맞서려 하죠. 하지만 맞선다고 하여도 연약한 그녀가 대적할 수 있는 상대는 아니었고 그들의 관심을 온통 자기에게 집중시킨 채 적어도 좀비가 되기 전 케네스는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립니다. 한편 와이와라스에서 만든 신약은 사장인 디민뿐만 아니라 그레이스란 남자에게도 전달되었었는데요. 이 영화는 인도네시아를 배경으로 신체를 젊게 만들어주는 신약, 불사의 약이 개발되면서 펼쳐지는 좀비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은 이제는 진부해진 좀비 이야기를 크게 벗어나지는 않지만, 인도네시아 특유의 색이 입혀진 덕분인지, 색다른 분위기와 색감을 볼수 있었습니다. 좀비 영화 중에서도 리얼한 분장 효과를 선호하는 좀비 마니아에게 추천해 주고 싶은 영화 지금까지 불사의 약이었습니다.